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제이 감티와
쿨킹입니다.
그렇게 목소리 안 나와. 제 친구 쿨킥이, 쿨킥님이 오늘 첫 방송이에요.
예, 예.
오예 오예.
오, 예.
자, 자 오늘은 특별 기념으로 지뢰찾기를 해볼 거예요.
예, 예, 재밌다.
너 어디야? 어디야? 너 어디야? 가면 안 돼.
어, 재밌다. 어, 재밌다.
오예 오예 오예. 자, 가볼게요.
응, 재밌다.
저기 승빈님이는 비제이 승빈님도 적어놨는데 바쁘셔서 안 오신대요. 자, 여기 줄 서, 줄 서.
이응, 이응.
자, 일단 데스론으로 갑바를 챙기, 아야야.
아야, 존나 아프네.
시작!
잘 가.
아,
응, 잘 가. 난 다 왔어요.
안 돼.
다 왔어요.
어쩔 수 없군. 장비 한 개만. 거의 장비 네 개 있는데, 나 좀 주라.
응. 그래. 아, 왜 이래, 이거, 씨발.
렉 때문에 제가 죽을.
뭐야, 이거. 왜 안 열리는데, 이거.
후드, 내가 니한테 줄게.
안 열려, 이거.
내가 니한테 줄게, 기다려.
그래라. 그래라서.
이거 치고, 만약에, 됐어.
아, 됐다, 됐다, 됐다. 뭐야, 왜 보호가 백이야, 씨발.
봤음? 이것이 바로 마검. 야, 욕 쓰지 마, 그리고 임마.
챙겨, 챙겨.
야, 저기 뒤에 남자, 야, 이쪽에 문 달려있어, 울타리 문.
울타리 문. 됐다.
깨알. <laughs> 자, 올라갑시다. 자, 저쪽 지뢰찾기인데, 제 휴대폰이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고고싱.
덜덜덜.
버티지 마삼.
뭔 소리.
헤.
이, 쿨킹님도 폰 못 버틸 것 같음.
나 아이폰이잖아, 새끼야. <laughs> 알았어, 욕 안 쓸게.
욕 쓰면 안 됩니다. 아, 그래, 그래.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laughs> 가서 대기하세요.
미안해, 미안해. 똑같이 너무 구리라면.
아, 왜 자, 아, 나 왜 자꾸 떨어져. 죄송해요.
아.
야, 그거 누르지 마. 레버.
음, 알았어.
쿨킹님 오늘 첫 방송인데 안 떨려요?
난 떨림.
헐, 대단한 자신감.
뜻. 요.
다 왔다.
겹쳐. 요.
갑시다. 근데 쿨킹님 갑바 다 입으셨어요?
다 해본데요.
와, 진짜 하얘요. 봐봐요, 제 폰으로.
씨바 뭐야?
아, 왜 이렇게 하얘. 자, 누르지 말고, 누르지 말고, 이쪽으로.
티바 뭐야? 너도 그래, 너도. 어.
이렇게. 자, 가위바위보 채팅으로.
음.
자, 찌는 초성으로 그거 알죠?
음.
가위, 바, 잠시만, 잠시만. 가위바위보. 아, 비겼다. 다시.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묵. 아.
나이스! 님부터 하세요.
아, 이응, 이응. 왜 안 눌러지냐?
띠. 아.
오케이, 지뢰가 아니었군요. 제 차례입니다. 음, 저는 이쪽에 있는 모습을 노려볼게요.
<laughs>
오, 나이스 아니다. 자, 쿨킹님.
네, 갑니다. 똑.
내려왔어요?
네.
자, 저 차례죠. 오, 나이스. 쿨킹님.
제일 마지막에 있는 걸 해야지. 이런 거 잘 안 걸린다니까. <laughs>
저, 저 차례죠.
예, 예.
오, 나이스.
안 걸렸어요, 저도.
다행이에요.
갑니다.
저 차례죠.
고고싱.
오, 쿨킹님.
저도 안 됐어요.
안 걸렸어요?
예.
오, 나이스, 쿨킹님.
저도 안 걸렸어요.
야, 나이스, 쿨킹.
저도 안 걸렸어요.
<laughs> 하, 오, 지뢰찾기 잘하신가봐요. 오, 나이스.
끝에는 항상 없기 마련이죠.
나이스, 쿨킹님.
저도.
안 걸리셨어요?
근데 만약에 쥐를 찾으면 어떻게 되는 건가요?
날라가죠, 이메. <laughs> 이, 이 주위에 티엔티 보세요.
저 지금 옆에 지금 찾은 것 같거든요?
그럼, 그러면 건들지 마시던가요.
네, 안 건들 거임.
<laughs> 쿨킹님 고르세요. 지뢰 여섯 개예요, 참고로.
오케이. 지금 하나 찍어뒀습니다. 찍은 거는 레버 그냥 족치죠, 그냥 바로.
나이스. 아, 레버 그냥 가지고 있어도 돼요, 뭐.
아니, 그냥 지뢰 찾으면은 깃발 꽂는 거 대신에 이렇게 레버를 아예,
지뢰 찾으면은 밑에 있는 물로 점프하면 돼요.
아, 레버를 그냥, 레버를 그냥 이렇게 부수는 게 어때요?
아, 레버 부시면 안 내려가. 안 내려갑니다.
이게 아니고, 이게 내려가면 이 맵이 날아가잖아요, 님.
아, 안 날아가요.
그러니까 얘를 부숴놓는 거잖아요.
안 날아가는데.
게임 종료잖아, 바로.
미! 밑에 물 했어요. 몰라요. 괜찮아요. 그냥이에요.
우카삼. 또?
뭘, 저 잘해. 오, 살았다. 야, 이거 진짜 무서운데요.
야! 아!
당신이 지뢰를 건드렸습니다. 자, 쿨킹님이 지뢰를 건드렸습니다.
왜요? 저 안 건드림, 님이 건드린 거 아님?
저도 안 하. 오, 쿨킹님 폰 안 날아가셨네.
안 날아간?
방송까지 찍고 있어서 그런가. 대박이죠, 근데. 어, 저 이제 돌아온다.
얘네 왜 안, 안 부서지죠? 응? 아, 되겠네.
터지고 있는데.
렉이 더럽게 많이 걸리네. 쓰레기같이 많이 걸려.
맞죠, 맞죠.
미친, 다 날아갔어!
다 날아갔어요. 제 이럴 줄 알고 만들었거든요. 자, 여러분, 렉이 너무 심하신가요?
렉 많이 심할 거야. 아, 씨발, 배고파.
나,
못 뛰어.
나갔다 들어올게요.
이거 맵 저장은 해놨죠? 니마? 다시 새로 시작할 수 있게.
저장 안 했는데요.
어?
안 해도 돼요, 그냥. 제가 나가서요.
이제 방송을 마칩니다.
자, 클로징 하자, closing.
클로징.
Closing, closing.
다시 한번 들어가자.
나 우리야. 맵이 달라.
나 또 여기야.
아니, 저것은 에메랄드 블럭. 에메랄드 블럭.
됐다. 다 설치됐다. 님 어디 계셈?
님은, 어, 저 있네. 일로 오세요.
클로징 해야지.
자, 님은, 님은 모래 위에, 에메랄드 위에.
아, 왜 내가, 내가 뭐래.
자, 삼 이 좀 바꾸고, 패자는 모래 위에 올라간다. 알겠습니까?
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재밌게 영상 봐주세요.
네.
이만 갈게요.
구독 많이 꾹꾹 눌러주세요.
네, 쿨킹님도 재밌게 해주시고, 바이바이.
바이바이.